오늘은 1티어 알프 라디우스 마덱입니다.
예상했던 대로 내 승리군.
세팅은 이렇게 가셨고 지금 보시면은 속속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잠재는 이렇게
상대가 누구든지 다 쓰러뜨려 줄게.
엄청난 라디우스 세팅은 이렇게 갔습니다. 잠재는 이렇게, 진영과 구성은 이렇게 해주셨고 지금 레전드 티어에 방덱이 많은가 봐요. 방덱이 많을 때는 누가 나와야 되죠? 이렇게 가끔씩 공마덱에서 알프가 나옵니다. 이야, 시작하자마자 방덱이 나왔습니다. 스쿨도 방덱. 저것도 상당히 좋은데. 오, 로드.
잘 보게나 어려운 것 없네.
자, 상대방 손짓 한번. AI가 상당히 좋죠?
되지.
우리가 방덱 할 때랑은 뭐가 좀 달라. 자, 반격. 무한의 벼락. 딜이 안 들어가. 알프 각성기 들어옵니다. 과연 패배할까? 오, 상당히 아파. 자, 반격 나가주고 폭검 퐁퐁퐁 나가고 로드 각성기 갑니다. 하늘의 외침. 감당 못할 것 같은데 이거. 와우, 쎄. 저 뭐야, 라디우스 한번 터졌다 살아났나요? 자, 각드랄 성자의 비밀. 자, 우리 쪽 알프 뭐하니? 천둥번개. 이건 좀 들어가려나 딜이? 야, 세네요. 자, 효공은 괜찮고.
파멸의 길을
천지개벽. 야, 좀 위험하다. 괜찮아, 알프는 안 걸릴 거야. 지금 상대방 로지가 없기 때문에 오케이, 괜찮아.
도와드리죠.
알프 각성기.
자네 패배.
야, 이거 딜이 어마무시할 텐데. 와, <laughs> 끝났네. 이렇게 되면 끝났어. 역시 알프. 방덱 킬러지 얘도. 그쵸? 야, 이거 진짜 순삭인데?
상대가 누구든지 다 쓰러뜨려 줄게.
두 번째 판도 방덱. 오, 로지를 사용하고 있는 방덱입니다. 좋았어. 배도의 칼날.
파괴가 자유와
자, 우리 반격 갈 수 있지? 아, 반격 못 갔다. 자, 파멸의 징조.
자, 효공.
잘 보게나 어려운 것 없네.
와, 상대방 방덱들은 어떻게 저렇게 AI가 좋지?
한 번이면 되지.
무조건 손짓 한 번이야, 초반에. 자, 반격 나가주고 폭검도 날아가고 퐁퐁퐁. 하늘의 외침 갑니다.
감당할 수 있겠어? 당신에게 내리는 하늘의 천벌을 여신의
효공까지. 아우, 좋다. 심판.
지옥의 원형이여
괜찮아. 우리 쪽 알프는 즉사 안 들어와요.
칼날 속으로
자, 알프 각성기 켜졌죠?
명이란다.
내가 봤을 때 이거 끝났다고 본다.
놓치지 않겠습니다.
오, 라디우스 한번 터졌고. 자, 우리 쪽 패배 확정.
자네 패배 확정이로구만.
으아, 딜 보이십니까?
시여, 차원을 뛰어넘어 당신에게 영원한 안식을.
순삭이야. <laughs> 자, 차원의 굴레. 역시 알프다.
여신의 명이란다.
근데 알프를 공마덱에서 사용할 때 단점이 공공전에서 약간 불리할 때가 있어. 그래서 속속을 주신 거죠, 지금?
여신의 명이란다.
방방전에서는 뭐 이렇게 각성기 한 번만 써도 엄청나게 좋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야, 역시 라디우스. 끝났는데 이거?
여신이시여, 엘레나님의 믿음으로 승리를 선해.
오, 공마덱이 나왔죠?
여신의 명이란다.
기도는 아직 안 죽었어요.
여신의 명이란다.
엄청 세.
혼돈의 시간 속에
지식의 장 AI가 꼬였다.
이딴 건
자, thank you. 천둥번개.
주인의
와, 응답하라.
여신의 명이란다.
아직 느리다.
협공. 속공도 들어가고. 어우, 세다.
파멸은 또 다른 파멸을 불러일으키지.
파멸의 징조. 자, 우리 쪽 로드도 스킬을 좀 써줘야 되는데.
여신의 명이란다.
자, 폭검 날라가고 피교환도 했죠?
내리네요.
퐁퐁퐁 나가고. 아, 수배장. 뭐 괜찮아 이것도.
내가 틀렸던 건가?
자, 우리가 이긴 것 같다. 지진 않겠지? 이렇게 되는데. 장병 들어옵니다.
멈춰라. 네가 갈 길이 아니다.
공마덱전에서는 알프가 그냥 스킬 안 쓰는 게 좋아요.
영원한
깔끔한데?
지지 않는
자, 아구니아 창.
영원히
야, 이면파이. 나는 저거 언제 먹냐?
이 칼날 공포를.
개전 들어옵니다. 역시 기도온.
아그니아의 이름으로!
야, 세죠? 자, 폭검 날라가고 라디우스 가자.
무한의 소용돌이 안 끝없이 내리쳐라.
무한의 벼락. 와, 연출 보소.
내리쳐라.
<laughs> 마비 걸렸어. 끝났어 이거.
각오는
자, 연주.
뭐
야, 라디우스가 정말 좋다.
아그니아의 영주는 쓰러지지 않는다.
공마덱이 나왔죠? 로드 보진.
여신의 명이란다. 여신의 명이란다. 차원을 뛰어넘어 당신에게 영원한 안식을.
차원의 굴레. 괜찮고 속공까지 들어오고 파멸의 징조.
여신의 명이란다. 파멸은 또 다른 파멸을 불러일으키지. 여신의 명이란다.
좋았어.
혼돈의 시간 속에 파멸은
괜찮죠, 흐름이? 자, 상대방도 파멸의 징조.
불러일으키지.
야, 서로 간에 지금 AI가 엄청 좋아요.
여신의 명이란다.
자, 폭검 날라가고 퐁퐁퐁.
혼돈의 시간 속에 따라잡을 수 없을걸.
자, 하늘의 외침 간다.
감당할 수 있겠어? 당신에게 내리는 하늘의 천벌을.
그렇지. 우리가 이긴 것 같은데?
여신의 명이란다.
자, 혼돈의 파편 날라오고 퐁퐁퐁.
따라잡을 수 없을걸.
쌍격. 고마운데? 근데 확실히 지팡이맨을 안 쓰니까 좀 더 좋은 것 같아. 어? AI가 좀 튕기지도 않고. 알프는 빨리 퇴근해도 좋습니다. 공공전에서는 알프가 딱히 뭐 도움을 주진 않아. 피규안 빼고.
시간이 흐르는 법.
야, 세다 세. 장벽 들어옵니다.
멈춰라. 네가 갈 길이 아니다.
야, 역시 기돈. 자, 반격 나가주고.
혼돈의 시간 속에
자, 속공. 야, 아프죠?
고작 이런 녀석에게.
천둥번개. 끝났어.
주인의 부름에 응답하라.
와, 연출 진짜 멋있다.
상대가 누구든지 다 쓰러뜨려 줄게.
공마덱이 나왔고, 저 지팡이맨이 스킬 한번 써주면은 우리가 거의 이긴다고 보면 돼.
여신의 명이란다.
어?
여신의 명이란다.
자, 속공 좋고. 개전 들어옵니다. 오, AI가 은근히 좋은데? 자, 반격.
여신의 명이란다.
수배장. 괜찮아, 괜찮아. 악의 집행까지.
너를 상대하겠다.
자, 괜찮고. 야, 로드가 앞으로 왔다.
고작 이런 녀석에게
속공 들어오고. 폭검. 퐁퐁퐁. 자, 하늘의 외침 가자.
감당할 수 있겠어?
감당 못하지.
당신에게 내리는 하늘의 천벌을
야, 세죠?
여신의 명이란다.
좋았어. 우리가 이긴 것 같은데? 자, 퐁퐁퐁. 야우, 쌍겨. 끝났어. 우리가 이거 절대 질 수가 없습니다. 야, 이거 지팡이맨이 또 한 건 했네.
여신의
자, 반격 나가지고 끝났죠? 야, 알프, 너는 스킬 쓰면 안 된다니까. 어? 방덱이 나왔을 때만 스킬을 써라. 좀 가만히 있자.
아직 느리다.
오, 속공. 개전 들어옵니다.
여신의 명이란다.
반격 나가지고 끝났어. 지지계장. 깔끔한데.
고작 이런 녀석에게. 엘레나님의 믿음으로 승리를 손에.